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참배를 할 때 엄숙하게. 예.
자, 회장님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 간단하게 이승만 대통령에 대해서 업적을 잠시 소개를 해드리고 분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건국의 아버지이신 초대 이승만 대통령의 이곳은 묘역입니다. 1948년 8월 15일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주의를 채택해서 대한민국을 전 세계의 주권국가로서 인정을 받고 오늘날의 자유대한민국의 기틀을 마련해 주신 분이 바로 초대 이승만 대통령이십니다. 1875년 3월 26일 황해도 평산에서 출생을 하셔서 1919년 항해임시정부 초대 대통령을 역임하시고 1948년 7월 제1대 대한민국 대통령으로 자유대한민국의 기틀을 다지시다가 1965년 7월 19일 하와이에서 서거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7월 27일 이곳 서울 국립현충원 이 묘역에 안장이 되셨습니다. 자, 다 함께 경건한 마음으로 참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영수 회장님 앞에 오셔서 분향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세 분만 쓰세요. 예. 자, 뒤로 물 쓰시죠. 예. 자, 뒤에 물 쓰시고 쓰시죠. 예, 예. 자, 일동 경례. 바로. 일동 묵념. 바로. 예. 자, 감사합니다. 기념 촬영은 내려가셔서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로 오셔서 내려가시죠. 예.
여기에 선생들이 이렇게 곧 우리 조직이 바뀌는 거고.
예.
바로 놀라보면 되죠. 어, 이게 희미하노? 진짜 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잔 따르실 분 오세요. 잔 따르실 분.
한 분만 오세요, 한 분만. 한 분만.
잔 따르실 분 오세요. 잔 따르실 분.
아, 다 내려가세요.
술은 이거 하시고 거기다 버리셔야 돼요.
안 버려요. 갖고 가요.
아,
요 밑에서 잡숫잖아요. 어머, 이거 어떻게?
아이고, 숙이시면 안 되는데, 이거. 제가 다 닦아.
아유, 할 줄 알아야지.
이거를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뭐. 언제 번째 돼지게 혼났는데.
이게 좀 눌리셔야 되는데.
이거 제가 한 1시간은 닦아야 돼요, 그럼.
그래요? 아유, 죄송해요.
네,
아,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하는 거 저희가 허락을 안 하거든요.
제가 저 할까요? 아니면 뭐.
아니, 춤 아니, 다 남자. 따르실 거예요?
아니, 됐어요. 자, 따로 쓰면 돼.
저는 영상 찍느라 <laughs> 영상을 찍으니까.
예? 아이고, 좀 잤어요. 이거. 야, 음복하서. 응.
아, 예. 아, 사장님 먼저 하실래요?
아니, 아닙니다. 저 근무자라.
안 돼, 안 돼.
저는 CCTV가 있어가지고 <laughs> 다 녹화가 돼요.
응. 그때는 내가 저 돌아서 저기다 갖다 놓고 갔거든요. 그러면 나중에 드셨는데, 지금은 또 얼마나 CCTV가 잘 됐는가.
아유, 아, 감사합니다.
예.
야, 우리 사모님이 막걸리도 주시고, 음복하라고 멸치도 주시고, 참.
저기다 놓으면 드실래요?
<laughs> 아, 아니, 놓고 가시면 다 드실 것 같은데.
예. 저희 이제 1시에 점심시간이거든요.
아니, 놓고 가면 안 돼. 저 뒤로 가야 돼. 아니, 저 뒤로 가야 돼. 저 뒤로 가서 CCTV 안 보이는 대로 가져가야 돼.
<laughs>
나 전과자거든.
저기 저 밑에 또 계세요.
예.
그분 좋아하실 텐데, 그분들이면.
어디?
저 밑에 또 계세요, 저기.
어디?
저기 차 있는데 아까 한 분 계셨잖아요.
아, 밑에 저기, 예, 예.
예.
네, 그분 드리면 될 것 같은데.
우리 나 전과자예요.
<laughs>
이렇게 해서 저리 이거 들어가면 안 돼. 들어가면 안 돼.
아, 괜찮아요. 뭐, 어때?
이렇게 해서 다 돌아가서 이렇게 하면은, 아, 이분들도 우리 없으면은 이게 삭막하잖아요. 이 넓은 곳에.
<laughs>
그래, 안 그래요?
네.
사람이 유도리가 있으면 살아야지.
23번이 대형버스 한 대, 승용차 4대 가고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아유, 나비가 왔네.
야.
아유, 내가 이쁘다고 이렇게 오네, 나비가. 어머, 세상에, 나한테.
정말 확인했습니다. 신방, 신당.
막걸리 냄새가 진동을 해요.
예?
<laughs> 막걸리 냄새가 진동을 해요.
예?
막걸리 냄새가 진동을 해요.
지금요?
예.
아우, 죄송해요.
아, 손에 묻어가지고.
그래서 내가 이거 내가 안 따거든요. 따달라고 그러거든.
예, 그 막걸리는 흔들어서 막 눌러야 돼요.
아이고, 이거 뭘 알아. 이거 좀 봐봐.
그래야 이게 안 멈춰요.
어머, 저 나비 좀 보세요. 나비 좀 찍어보세요.
예.
찍었어요.
야, 너 와서 좋다요. 그러고.
<laughs> 저기 뭐야. 육영수여사 묘는
아, 이 나비 좀 보세요.
까만 나비가 다니는데.
나비가. 아니, 노랑, 저기 흰 나비지.
아니, 거기는 까만 나비가 날더라고요.
어. 어, 그래요?
예, 여기는 하얀 나비 나네.
와, 야, 이쁘다, 너 이쁘다, 너 살았다 그러네.
<laughs> 가시죠, 이제.
에?
같이 내려가시죠.
내려가야지.
예.
아, 오늘은 제 전도 못 붙여갖고 왔네. 아, 해마다 전 붙였는데.
아, 왜 과일도 하나 사고 오시지?
해마다 했는데, 뭐 어쩌고 저쩌고 하도 요란하길래, 뭐 그냥 뭐 뉴스가 그냥 막 희한하게 나오길래, 그래서 수고하세요.
예. 아, 예. <laughs> 예. 수고하세요.
갈등 때렸죠. 그러다가 다 가고 난 뒤에 슬쩍 온다고 온 거야, 지금.
아, 어디서 오셨어요? 어느 동네?
잠실요, 잠실.
예? 잠실, 아유.
예. 해마다
예.
저리 돌아가서 주면 되는데.
아, 여기로 내려가시면 돼요.
잠실 여기까지 오신 거예요?
네.
아하.
저리 올라가시는 거예요?
예.
저리 돌아가셔요.
예.
이거 갖고.
장수 막걸리 서울이잖아, 장수는.
예, 예, 서울에 저기.
서울에서 지금 어디서 지금 먹는데 제일 비싸요. 가만히
<laughs>
여기서는 안 되잖아. CCTV. 괜찮아요? 가만히 있어. 여기서 옆으로 가주세요.
음복을 했습니다. <laughs> 아이, 참나. 음복을 해가지고 알딸딸합니다. <laughs> 우리 그 잠실에서 온 애국자님이 이승만 박사님 묘에다가 작은아마 포를 놓고 여러 가지 포를 놓고 왜 그러냐 그러니까 그 이승만 박사님의 자제분이 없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저분이 잠실에서 여기까지 내려오셔가지고 오셔가지고 포하고 여러 가지 이제 멸치, 또 다른 포하고 육포하고 이렇게 갖다 놓고 막걸리하고 약수 하나만 제사를 지내고 가는 그럽니다. 아, 이게 눈물 납니다, 진짜. 우리 이승만 초대 대통령, 이 초대 대통령을 갖다가 이렇게 여기는 또 초대 대통령이라고 해놨네요. 그거 건국 대통령이라고 저기는 되어 있었는데. <laughs> 아, 참.
고맙습니다.
여기로 가서 여기로 내려가서 여기로. 빨리. 아니, 아까 저기 박정희 대통령 모습도 가서 모셨잖아요.
예.
아, 나 거기도 찍었는데, 사모님.
그래요?
<laughs>
저는 꼭 두 군데 들려요. 아니, 이승만 박사 먼저 들리는데 이번에는 제사가 먼저 거기니까 제사 먼저 지내고 들린 거예요.
예, 예. 아, 예, 그렇죠. 예, 예,
항상 여기 들리고 거기 들리거든요.
그럼 매년 오세요, 이렇게?
그러면요.
아이고, 나 못 봤는데, 한 번도.
매년 와서 제가 음식 해갖고 와서, 근데 이제 올해는 하도 사람이 밟혀갖고 끝난 뒤에 조용히 오게 딱 왔어요.
아, 예.
그리고 아직 안 가셨더라고. 그리고 아유, 올해는 조금 하도 사람 저기 뭐 이 매스컴이 뭐 어쩌고 저쩌고 하길래 망설이고 망설이다 전도 못 붙였어요.
<laughs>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예, 그래서 전도 못 붙였는데 그래도 전 안 붙이면 어때요?
비도 막 아침에 많이 오던데. 어휴. 예.
막걸리 안주 뭐 그냥 포하고 응?
그렇죠. 예.
멸치하고 그런 거 있으면 되는 거죠.
야.
그래서 그냥 왔어요.
그래도 사모님이니까 저렇게, 응?
섭섭해서.
진짜 막걸리나 따라 놓고 가지. 남자들은 그냥 절만 하고 만다니까.
아유, 남자 당연히 그렇죠.
<laughs>
누구 남자들 보고 뭐 들고 가라 봐요. 절대로 안 들고 가요. 제가 해마다 하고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대통령 저기 뭐 박근혜 대통령 들어가시고부터 지금 계속
아, 박정희 대통령?
아니 저 박근혜 대통령 저기 들어가시고부터 그 전에도 이제 왔죠 제가.
아, 서청대 들어가서 한 다음에. 아이고.
왜냐면 대통령직에 할 때도 왜냐면 자기 몸이 안 되고 그래서 전에도 왔는데 우리 삼촌이 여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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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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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갈까요?
저기 저 별세계 장군묘에 계세요.
아, 성함이 어떻게 되시는데?
아 그냥 그런데 채가
<laughs> 예. 아, 최명신, 아니요, 혹시 아니에요?
아니 그 여기 계시거든요.
예.
그래도 제가 안 왔어요 어려서도.
예, 예.
왜냐면 그때는 왜 안 왔는지 뭐 어른들이 안 와서 안 왔나 그냥 안 왔어요.
예, 아,
그런데 이제 내가 나이 먹고 나이 환갑진갑이 지나니까 아 이거 아니다.
예, 예, 예.
내가 죽기 전에는 그래도 묘에 한번 들려야지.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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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오늘은 장군묘에 못 들리네요.
아,
그냥 가네요.
가시, 아예 한번 가보지 뭐, 거기.
삼촌 갑니다. 아유 아무것도 안 갖고 왔으니까.
<laughs> 아, 아, 그래도 인사만 하면 되지 뭐.
다 저기다 주고 왔으니까. 아예 아니에요. 빈손은. 아예 저 여기서 다 드셨을 거예요. 박정희 대통령 묘 와서 다 드셨을 거예요.
<laughs>
박정희 대통령께서는 혼자 안 드시니까 야 니네 와라 하고 다 드셨을 거예요.
예, 예. <laughs> 아, 예.
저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항상 저기 이승만 박사 묘, 박정희 대통령 묘, 또 장군묘, 장교묘, 사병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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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다섯 군데인가 여섯 군데 항상 들려요 제가.
아, 그러세요?
네.
어우야.
그 여름에 한여름 땡볕에
예.
제가 7번을 왔어요.
와.
땡볕에. 그리고 여기 오니까
예,
세상에 이 묘가요 기가 막혀요. 막 더럽고 그 저기 뭐야 이 화병이 전부 어느 해에 행가 낡아갖고 막 그냥 막 쓰러진 거예요.
예, 예.
막 말이 아니더라고요.
아, 예, 예.
그래서 제가 그 어느 해인가 와갖고 그러니까 박 대통령님 들어가시고 나선가 오니까 가관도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 와서 그거 더러운 그 조화는 다 뽑아버리고, 그리고 이제 뽑아서 버리고, 또 괜찮은 건 저 물에 가서 수돗물에 가서 헹구고, 그 땡볕에 헹구고, 그리고서는 꽂고 꽃꽂이 다 하고 갔어요, 제가.
아, 아, 아. 어휴. 예. 이야.
그거를 한 열흘을 했나?
예, 예.
땡볕에? 그랬더니 얼굴이 새카매갖고 이만 하얀 거야. 너 어디 갔다 와서 저러냐고.
<laughs>
얼마나 뜨거운지 몰라요, 여기가요.
야, 뜨거워요.
그늘 하나 없잖아요.
예.
그런데 이거를 거진거진 여기 이쪽 줄은 다 했는데,
어휴.
그러니까 얼마나 오래 했겠어요. 막 여기 이쪽 줄 다 했지.
어허. 혼자서요? Oh my god.
혼자서.
이야.
그러고 너무 힘들어갖고 어느 분 보고 야 같이 가자.
예. 아, 예.
그래도 그 사람이 하루 오더니 나가 자빠지더라고.
<laughs> 이야.
못한다고.
그거 웬만해서 못해요.
예. 여기 얼마나 그늘 하나 없잖아요, 여기가.
그렇죠. 예.
그런데 이번엔 보니까 뭐야, 이제 8.15가 돼서 그런가 미리 준비했나 깨끗하네?
<laughs> 예.
예? 아주 오면은 가간 다녀, 여기가. 이 조화들도 막 그냥 그러고 그래서.
<laughs> 그죠. 바람 불고 그러면 이게 또 막 다 날아가지.
예. 아니, 이게 바래갖고.
어. 맞아. 햇빛에 바람도 그래.
예. 바래서 그 5월 달인가 언젠가 왔는데도 막 이게 겨울을 났는데도 이게 바래갖고 너무 흉식하더라고요.
예. <laughs> 예. 아.
그래서 이게 여기서 저까지 하다가 그리고 하는 걸 이제 여기서 봤나 봐.
아. 예.
오면서 가서 보지.
예, 그렇죠.
국립묘지에서.
예, 보죠.
예, 그러더니 얼마 지난 뒤에 오니까 싹 갈았더라고요.
아.
예, 여기 이제 수돗물에 가서 막 더러운 거는 씻어 꽂고 버리니까, 그리고 또 좋은 거 있으면은 더러운 거는 버리고, 그리고는 이제 좋은 거가 있으면 양쪽에 내가 그러죠.
이야. 예, 예. 예. 예.
저기 뭐야, 호국영령이죠. 우리 같이 나눠서 합시다.
예.
이 집이 이러니까 같이 나눠요. 항상 전 그러거든요.
어.
사이좋게 나눕시다 하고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이제 또 꼽아놓고, 그냥 무조건 갖다 꼽는 거는 남의 거 침범하는 거잖아요.
아, 야. 아, 저도 이거 저기 막 봉사 한번 해봤어요.
예.
꽃 싹 해가지고 우리 단체에서 하니까 거기서 사가지고 했었는데 힘들더라고요.
예. 금방 하지. 아이고, 혼자 이거 땡겨대 혼났어야죠.
예. 우리도 비 오는 날 했는데 그나마.
아, 비 오니까 괜찮지.
<laughs> 그래도 비 다 맞고 막 그랬었어요.
그 여름에 얼마나 뜨거워요. 그리고 그 작년, 재작년이 제일 뜨거웠잖아요.
뜨거워요, 이거.
그래갖고 이제.
아, 큰일 하셨네.
예, 그리고 이거 저기 뭐 깨끗한 거 있는 데서는 또 이렇게 나누고 이래갖고, 이제 그 여기 호국영령 보고,
아, 예,
같이 저기 뭐 이 세상, 저기 뭐 우리나라 지키다가 가신 호국영령시여 돌아가셔도 사이좋게 지내세요.
예, 예, 예.
그러면서 우리 여기 나눕시다.
아, <laughs>
저 나눠요. 이제 나 혼자 하는 거지.
야, 그것도 얘기하면서 나눠요?
예.
<laughs> 야,
왜냐면 살아생전에도 남의 거 빼다 그러면 기분 나쁘잖아요.
그렇죠. 아, 그렇죠, 그렇죠.
안 그래요?
아, 근데 뭐 이거는 뭐 전우니까.
그래도 기분 나쁘지.
<laughs> 야,
그래서 이거 나눠요.
그리고 사이좋게 나눠요. 아, 나누라.
야, 그렇게 물어보고 하신다?
예, 예, 나눠.
이야.
아, 고마워요. 나눠. 그리고 이제 이러지.
<laughs> 예.
우리보다 먼저 돌아가셨으니까. 우리 삼촌은 저 장군묘 계시잖아요.
어, 어, 어.
삼촌인지 할아버지인지 모르지만 나눠요, 할아버지.
<laughs> 아.
이러면서 나누는 거지, 내가. 우리 할아버지잖아요.
예, 예, 맞아요.
우리보다 먼저 가셨으니까.
예.
그러니까 할아버지 저 나눠요. 그러고 이제 이렇게 나누는 거지.
<laughs> 아, 예,
왜냐, 무턱대고 내가 아무리 주고 싶어도 내 허락 안 받고 딱 가면은 기분 나쁘잖아요.
예. 아, 이야.
그러니까 영가도 똑같은 생각일 거란 말이에요.
예, 그렇죠.
어? 허락받고 해야지.
야.
그래서 나눕니다. 나누라고요? 저 허락 받았어요. 그리고 이렇게 나누는 거야.
<laughs> 야, 야.
<laughs> 내가 혼자 다 하는 거지.
아, 그래도 기분은 안 나쁘시겠다. 뭐, 그렇게 여쭤보고 하니까 뭐, 다들 끄떡끄떡 하시지 뭐.
예, 예.
<laughs> 예, 그렇죠.
살아계신 분이라고 생각하고, 저 아무것도 없는 돌비석 앞에서 뭔 짓 해, 그렇게 하겠지만, 그건 아니죠.
야. <laughs> 예, 예.
존중해야죠. 항상 계시다고.
아,
조상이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계시다고, 항상 도와준다고, 항상 그러지 않고 그 뿌리를 무시하면은 다 무너지는 거예요.
예, 예, 예. 아, 예. 아,
뿌리가 근본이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걸 무시하면 다 무너지는 거예요.
맞습니다. 아,
지금 이게 왜 이렇게 됐어요? 대통령 여자라고 무시하고 이러다 보니까 나라가 우수수 무너진 거거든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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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지하 벙커에서 술 먹으면서 눈 개심치레하고 뜨면서 남자들 속물들 몰라요?
<laughs>
저거 진짜 저거 술 챙김에 진짜 저거 한 번도 안 해봤어?
죄송합니다. <laughs>
이거 나가나 모르겠네.
예,
응? 이러면서 별소리 다 할 거 아니에요, 남자들들.
예, 예. 차홍.
내가 나이가 지금 70이 다 됐으니까 이런 얘기 하는 거죠. 안 그래요?
<laughs> 아, 괜찮아요.
예.
우리 남자들은 좀 욕 먹어야 돼.
아니 당연한 거 아니야. 지하 벙커에서 양주 처먹으면서 뭔 소리 하고 있어요.
예,
대통령 나체 사진 걸어놓고.
예. 아, 그거는 저기 표창원, 그 나쁜 놈 새끼.
응? 그놈이 똑같은 놈이죠.
<laughs> 예, 예, 맞습니다.
같은 족속들이죠. 같이 처먹는 놈은 똑같은 놈이죠.
<laughs> 맞습니다.
안 그래요? 그 여자 나체 사진, 그 나쁜 놈의 새끼 여자라고 그렇게 하면 되겠어요?
예, 맞습니다.
지혜미는 여자냐?
아유, <laughs>
지혜미 홀딱 벗겨갖고 걸어놔봐. 지는 미쳐서 팔짝 뛸 거야 아마. 그래 안 그래요?
맞아요.
지 딸년 홀딱 벗겨서 걸어놓고 남자 새끼들이 무싼 애들이 지하 벙커에서 양주잔 기울이면서 눈 개심치레 하고 뜨고 저거 진짜 한 번 했어? 저거 진짜 저기 처녀야?
<laughs>
이 지랄들 안 하겠냐고요.
맞습니다.
속물스러운 놈들.
아니, 그러니까 그놈이 박근혜 대통령 나체 사진을 그렇게 걸어놓고 표현의 자유다 그래놓고 자기 모 단체에서 그 하도 열받으니까 이제 표창원 마누라 그림을 갖다 걸어놨어요. 그랬더니 고발했어요.
그것도 개하고 하는 거 했다며. 개하고 하는 거 하도 기가 막혀서.
<laughs> 그 고발했대요, 그게.
아주 근데 누가 했는지 자꾸 꼬시더라고요.
예.
이건 합리적인 의심이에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laughs> 예, 예.
남자들 술 먹으면 하는 합리적인 의심이야.
<laughs> 예.
이거는 저는 모함하는 게 아니고 합리적인 의심요.
예.
예?
예.
남자들 술 먹으면은 이거 돌잖아요.
아, 맞아요.
어?
안 그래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그래도 괘씸실하게 눈 뜨고 진짜 저거 처녀야? 진짜 저거 한번 해봤어?
<laughs>
아, 이러면서 그 새끼들 안 그랬겠냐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여자라고.
예.
그리고 여자라고 매도 쳐갖고, 응?
일로 가시죠, 일로. 예.
천벌 받아요. 천벌. 벌은 항상 있는 거예요.
맞습니다. 아, 참. 다 아시네. <laughs>
아니 이제 나이 먹으니까 남자들 속물스러운 거 알죠?
아,
우리 이제 젊어서야 모르지만은 안 그래요?
예.
응? 남자들 속물스러운 거. 나이가 몇 살이야? 내일 모레 70인데.
<laughs>
남자들 속물스러운 거 있잖아요.
예.
나이 70이면은
<laughs>
반백년하고도 저 3분의 2가 왔는데
일로 갔어요.
벌 받아요. 그렇게 하면은 못 써요.
맞습니다. 아,
어디 여자라고 그렇게 매도를 시켜갖고.
지금 그것뿐만 아니라, 그, 박정희 대통령 육영수 묘에다가 쇠말뚝으로 4,700개를 박았어요.
아우 알아요. 그때 우리 왔었는데 뭐 알아요.
아, 이게 인간으로서 할 일이 아니라니까.
이거요. 이거 이제 보세요.
예.
분명히 이건 악담이 아니야. 이거 내려오는 그거거든요. 우리 내려오는 유래 전설이거든요.
예, 예,
분명히 그 후손에 가서는 병신 새끼 꼭 나옵니다.
예. 예. 아, 아, 예.
분명히 나옵니다. 그게 얼마나 무서운 건지 몰라요.
야, 맞아, 맞아, 맞아. 야.
그래서 병신 새끼 왜 그래서 묘를 좋은데 선산을 모시려고 그러겠어요.
예, 예.
어? 분명히 이거는 병신 새끼 나오지 않으면 뇌가 이상한 놈 나옵니다. 이거는 분명히요.
이야. 그 맞네. 그렇게 되는구나.
그 전에 어느 사람이
예.
그렇게 그 아들이 사형제인데 둘째 아들이 그렇게 착했대요.
예.
공부도 잘하고.
아,
어? 그랬는데 어느 날 그 동생 등록금을 대려고 그거 뭐 시골에는 그 저기 뭐 등록금 되려면 쌀을 속으로 말아 실어다가 농협에 바친대요.
예. 아, 그렇죠.
그 농협에 바치고 나오는데
예.
그걸 딱 지켰다가 이 저기 뭐야 저 돈을 뺏으려고 그러고 뺏기려고 그러고 실갱이 했겠죠? 여러 놈들이 달려들어서.
아, 예, 예. 예.
그러고 뺏기고선 오면서 이 사람이 도른 거예요.
아, 그 착한 사람이?
예, 도른 거야. 왜?
아,
그 소로 한 구라만 실어갔을 때는 농사를 얼마나 짓겠어요.
예, 예, 예.
그래서 그 사람이 정신병원에 지금 60이 넘도록 있다고 그러는데 어디가 보면은 근데 그 집안이 그 뭐 묘를 이장을 하는데 막 안 믿는 사람이 있고 믿는 사람이 있잖아요.
아, 예. 그렇죠. 예.
그런데 어디가 보면은 묘자리를 탓을 하는 거예요. 묘자리를.
아, 예.
그래서 묘자리가 잘못됐다고 뭐 이장을 했다든가 뭐 이제 그런 얘기를 하더래요.
예, 예.
그런데 이제 물어보니까 아, 어른, 이 시골에는 왜 어른이 제일 큰 집에 아버지가 제일 어른이고 한 번 명령 떨어지면 그대로 하잖아요.
예, 예.
근데 그걸 안 보고 묘를 했는가 봐.
아,
했는데 요쪽 아들, 그 집안 아들은 괜찮은데 이 집의 아들, 그러니까 그게 이제 거기서 이렇게 왜 이렇게 물이 막 이렇게 땅에 이렇게 흐르다가 고이는 곳이 있잖아요.
예, 예.
고이는 곳이 패인 곳이 고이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그러듯이 요 집에 가서 맥이 거기 끊긴 거야.
아,
그 저기 이장은 저쪽 집에서 했는데 그렇지만 같은 조상이잖아요.
예, 예,
선대 그거잖아요.
예.
어디 가 보면 그거를 했기 때문에 그 집 아들이 그렇게 됐다 그러더라고요.
아,
그게 무서운 거죠.
아, 이게 사람이 착하게 살아야 돼. 이게 안 그러면은, 그, 자기는 뭐 괜찮을지 몰라도 후손이 후대가 완전히, 야,
예, 예. 후대가, 응. 그건 꼭 있대요, 꼭. 그래서 왜냐면 저는 그런 거를 우리는 믿지 않는데,
예,
뭐야, 뭐지, 그거 뭐, 그 텔레비에 나오는 거, 그거 왜 점쟁이들 그거 뭐지, 그거, 그런 거 막 나오잖아요.
예, 예, 예.
뭐야, 그게. 그런 거 보면은, 아, 본듯이 하잖아, 그죠?
아, 예, 야,
진짜 누가 얘기해 줬는지 몰라도. 그런 거 보면 미신이 없는 건 아니, 미신이 아니라 그거는 미신이라서 보자면 그거는 순리예요, 순리.
예, 맞습니다.
그건 순리예요.
예, 야.
미신이 아니야, 그거는.
이게 원래, 그러니까 이게 옛 어른의 말씀들이 다 맞는 거야. 이게 안 그러면 젊은 사람들 말 믿고 뭐 어른들이 뭐 개빡하다 이렇게 하면은 금방 망한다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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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그 전에 그 어르신들이 말씀을 하시는데, 그 홀어머니하고 아들하고 살았는데 며느리를 얻었대요.
예, 예. 아, 예.
며느리를 얻었는데, 아이, 이 아들이 마누라, 그 엄마가 이제 혼자 하니까 얘 나 불 때라 그러고 뭐 옛날에는 가위 같은 것도 삶고 막 이러잖아요.
예, 예.
그렇게 하고 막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왔다 갔다 하면서 홀어머니가 시키고 막 이러고 이제 애를 낳으니까 너 네 새끼니까 와서 봐라 그랬나 봐요.
예.
근데 그 애를 낳는 걸 보고 애를 낳는데 절대로 저기를 안 가더래요. 그 저기 뭐야, 아들이 며느리 방에를 안 가더래요.
예, 예.
그래서 아, 저거 왜 그러나 안 그래, 저거 이러면 안 되겠는데 안 되겠는데 해서 불러들였대요. 야, 그 애기가 이렇게 애기를 낳고 고생을 하고 지금 몇 년이 지났는데 왜 애기 방에 안 들어가느냐 그러니까, 아유 어머니, 애 나온 머리 시커먼 머리 나오는 걸 보니까 젖병이 떨어져서 징그러워서 가기 싫다고 그러더래요.
예, 예,
그러니까 이 할머니가 우리 노인, 우리 어르신들이 참 지혜로워요. 공부는 못했어도
어,
어느 날 팥죽을 쓰더니 너 이리 와라 그러더래요.
예,
그더니 팥죽을 써놓고 그 큰 그 주걱 있잖아요.
예, 예, 예,
주걱으로 가운데를 쭉 긋더래요.
예,
그들 가운데 쭉 긋다가 나중에 도로 원상복귀 되는 거야.
예, 예, 예.
그러니까 너 여자의 몸은 이렇게 신비롭다. 애 낳을 때는 그렇게 돼도 딱 낳고 나면 제자리로 간다.
아, 이야, 예, 아,
우리나라 어머니들이 얼마나 지혜로워요?
예,
너한테 시집 와갖고 애 낳고서 버린다든지 얼마나 불쌍한 여인이냐.
예,
그다음부터 그 아들이 며느리 방을 가더랍니다.
아, 아, 우리 어르신의, 야, 무용담이었습니다.
예.
아, 여기서 방송 마치고 이제 가겠습니다. 예.